안녕하세요. 김신철 변호사입니다. 개인회생에서는 청산가치 보장의 원칙이라는 대원칙이 있는데요. 회생채권자로 하여금 파산 절차에서 배당받을 수 있는 가치 이상의 변제를 받을 수 있도록 보장해주는 원칙입니다. 오늘은 이 청산가치를 산정하는 방법에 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개인회생에서 이 청산가치의 의미는 채무자의 재산을 청산했을 때 피담보 채권을 공제하고 남게 되는 순수한 채무자의 재산적인 가치, 이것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서 2억 원짜리 아파트에 1억 원의 근저당권이 설정되어 있다고 한다면 이 아파트의 청산가치는 2억 원에서 1억 원을 공제한 남는 1억 원이 되는 거죠. 또 2천만 원짜리 자동차에 1,500만 원짜리 근저당권이 설정되어 있다면 이 자동차의 청산가치는 2천만 원에서 1,500만 원을 공제한 500만 원이 되게 됩니다. 이렇게 청산가치라고 하는 것은 말 그대로 처분을 했을 때 남는 재산가치다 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개인회생에서 청산가치를 산정하는 방법은 채무자 명의로 된 재산은 재산가치의 전액을 그대로 청산가치에 산정합니다. 그리고 채무자 배우자의 명의로 된 재산은 그 배우자 명의 재산가치의 50%를 청산가치로 산정하고 있습니다. 이를테면 채무자의 재산이 1억 원 있고요. 배우자의 재산이 1억 원 있다면 채무자가 개인회생을 신청할 때 청산가치는 이 채무자의 1억 원과 배우자의 1억 원 절반인 5천만 원 합쳐서 1억 5천만 원으로 책정이 됩니다. 개인회생 변제기간 동안 변제해야 하는 총 변제 금액이 이 청산가치를 초과해야 하기 때문에 채무자가 1억 5천만 원의 청산가치가 있다라고 하면 결국 변제기간 내에 1억 5천만 원을 초과하는 금액을 총 변제금으로 갚아줘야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런 경우는 어떨까요? 채무자 앞으로 2억 원짜리 아파트가 있고요. 이 아파트에 1억 2천만 원의 근저당권 채무가 있다고 한다면 채무자의 청산가치는 2억 원에서 1억 2천만 원을 뺀 8천만 원이 되겠죠. 근데 이 채무자가 만약 신용대출 채무가 5천만 원 더 있다고 해서 이 5천만 원 채무를 면책받기 위해서 개인회생을 신청했다고 하면 이것은 가능할까요? 결론적으로 청산가치 보장의 원칙상 불가능합니다. 개인회생의 신청 자격은 청산가치가 채무보다는 더 적을 때만 주어집니다. 그러니까 아파트를 처분해서 얻을 수 있는 8천만 원이라는 청산가치로 현재 채무자가 부담하고 있는 채무인 5천만 원을 상환할 능력이 충분하다면 개인회생을 신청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청산가치로 분류되는 재산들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부동산이나 자동차, 오토바이 이런 것들은 당연히 청산가치로 산정해야 할 테고요. 또 무엇이 있을까요? 월세나 전세에 거주하시는 분들의 경우에는 이 월세보증금이나 전세금이 청산가치에 포함될 수 있습니다. 다만 지역마다 인정해주고 있는 면제재산의 범위 내에 보증금에 한해서는 그만큼 청산가치에서 공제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예금이나 적금과 같은 금융자산이 있겠죠. 이 금융자산에는 보험해지 환급금이라든지 증권사에 보유하고 있는 주식잔고, 이것도 모두 포함됩니다. 또 퇴직금 예정액도 청산가치에 포함이 되고요. 사업을 운영하시는 분들의 경우에는 사업장의 시설비나 권리금, 보증금도 모두 청산가치에 포함이 됩니다. 그리고 타인에게 돈을 받을 수 있는 금전채권도 청산가치에 포함됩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대출을 받아서 친구에게 돈을 빌려줬다면 친구에게 돈을 빌려준 만큼 채권이 생겨서 이 채권을 보유하게 될 텐데요. 그렇게 되면 청산가치가 그 채권액만큼 높아지게 됩니다. 또 청산가치에 포함시키는 특이한 경우가 있는데요. 최근 대출금이나 주식 또는 가상화폐 투자금 이겁니다. 법원에서는 최근에 대출받은 금액이라든지 주식 가상화폐 투자했다가 손실을 본 금액의 일부라든지 또 도박으로 탕진한 돈의 일부는 없어진 것이 아니라 존재한다고 보고 청산가치에 반영하도록 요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청산가치는 채무자의 변제 금액과 변제 기간을 산정하는 지표가 되는 만큼 청산가치를 산정하는 방법을 잘 알아두셔야 되겠습니다. 오늘은 개인회생에서 청산가치를 산정하는 방법과 청산가치의 기준이 무엇인지 알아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김신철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